휴가. 시 김종각, 낭송 조한직. 찌는 듯한 열대야로 익어버린 도시의 빌딩 사이 열기를 뒤로하고 자동차는 질주를 해요. 산과 들, 나무와 풀잎들, 지치지 않은 매미소리 우렁차고 새들의 합창 싱그러운 숲이 참 좋아요. 젊은이여, 그대는 어디로 가나요? 갈매기 우는 소리, 파도의 멜로디, 수영도 서핑도 즐기는 바닷가, 하얀 모래밭으로 여행을 떠났나요? 휴식과 함께 여유로운 미래를 설계하고 쉬어가는 휴가는 알찬 미래를 꿈꾸게 해요. 노인이여, 당신은 어디로 가시나요? 멜로디 되어 흐르는 계곡물에 발 담그고 산들바람에 숨쉬며 황혼을 꿈꾸고 있나요? 꿈을 위해 쉬어가는 휴가는 또다시 살아갈 힘이 되지요.